자, 아이에프씨 대 저 에스에프씨, 아이에프씨 대 에프에프씨, 에스에프씨. 아, 이거 어렵다 이름이. 아이에프씨 대 F A 에스에프씨. <laughs>
자, 경기 시작 일 분 전입니다. 경기 시작 일 분 전.
아니, 시작 안 하네. 시작. 그렇지.
좋아.
어, 그래.
어, 좋아.
때리고 보는데.
어.
경기 에이구장 칠 세, C구장 알오에프씨 칠 세, 진해주니어 칠 세, D구장 아이에프씨 칠 세, 부산 주니어 풋볼클럽 칠 세.
아이가 집중하라고.
각 구장 다음 경기 준비해주세요.
그렇지.
자, 올라가고 펴지고.
뛰어라, 뛰어라. 재호, 재호, 재호.
아.
수비 없다.
끊어, 끊어. 그렇지, 준비. 아이고.
준표 좋아. 패스 돌려라.
아유, 수비가 많았다.
아이고 좋았는데.
그렇지.
자, 퍼지고.
됐다 이거. 아. 열어.
준표, 준표.
때리라. 아, 나이스.
좋아.
아유, 아들 잘하네. 한, 한 골만 넣으면 되네.
무난하네. 뭐 무난하네.
어.
음.
자, 각 구장 진행요원들 경기 마무리되는 대로 스코어 빨리 좀 보내주세요. 각 구장 진행요원 장들은 경기가 마무리되는 대로 스코어
잘하고.
나왔다.
아니다, 아니다, 안 불었어. 해. 때려라.
도윤아, 한 골 두 시간.
<laughs> 한 시간이거든. 아.
자, 뒤늦게
아이고, 한 시간 빨리 넣지. 애 달는데.
경기장 중앙에 운영본부에 오셔서 검인을 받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검인 받지 않은 선수는
아,
어이, 큰일 났다.
시원아, 시원아. 시원이 자.
시간이 빠르다.
그렇지.
좋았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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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준이.
아니다, 살린다.
어, 살렸다.
나이스. 영준 가자.
패스, 패스. 아이고.
그렇지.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오, 요도 영준이 하나 있네.
고맙네.
아유, 수리만해. 못 봐.
어이구, 슛 좋다.
어?
야!
어, 이게 뭐지?
이거 뭐고?
앞에 헛발질을 하면서.
괜찮아, 괜찮아. 시간 많아.
자, 괜찮아, 괜찮아.
자, 그냥 두 골 넣자. 어. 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올라가! 올라가! 때리면 안 돼!
그렇지.
골키퍼 나오고, 그렇지.
아, 이거 와일로.
역시, 역시, 첫 번째 경기.
와, 첫 경기 영 말리네.
트라우마, 트라우마. 세 골 넣으면 돼.
빨리 해라, 빨리 해라. 괜찮아, 하던 대로 해.
빨리 해, 빨리 해.
그렇지. 어, 킥 좋아. 어, 좋다.
뭐 하는데? <laughs> 자, 좋아, 좋아, 좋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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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시야 때리라.
핸들, 핸들, 핸들.
그렇지. 일단 한 골 넣고. 한 골 들어가라. 들어가라. 그렇지. 나이스! 이 대 일. 좋았어, 좋았어. 자,
한, 한 오 분 정도 남은 것 같아.
오 분 남았다.
사 분, 오 분.
자, 한 골 더 밀어넣자. 빨리 해라.
빨리 해라, 빨리 해라.
아빠, 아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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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시야 좋다.
시원하 좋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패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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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자, 한 골 더 가자. 넘어다.
그렇지. 어, 나이스 패스.
준표 거.
준비. 어, 좋아, 좋아, 좋아.
오, 됐다 이거.
됐다.
아! 와, 들어간 줄 알았다.
야, 빨리 집중, 집중.
됐어, 됐어. 좋아.
들어가면 좋아. 영준 한 번 더.
아! 아, 진짜 아깝다.
아, 진짜 그.
저거 철이었으면 맞고 밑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저거 정말 굵어가지고.
너무 두꺼워.
아, 제발.
아, 킥이 좋네.
됐다. 골킥, 골킥.
영준아.
자, 빨리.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차.
좋았어. 아이고, 영준 안 들어가노.
핸들! 핸들! 핸들!
됐다, 됐다. 어, 나이스 도현.
이번에 핸들이야.
맞고, 맞고 튀었어.
자, 자르고 역습 가자.
삼 분 남았어.
네, 아, 이게 십 분 너무 짧다.
전반, 전반 십 분 해야 되는데. 올라가, 올라가!
가자, 영준아, 가자. 아이고, 그.
부산 사직 킹스 에프씨 칠 세.
아.
에프씨 유니크 칠 세.
아이고.
유소년 에프씨 칠 세.
시간이 별로 없대.
C구장 바로 에프씨 칠 세, 진해 주니어 칠 세. D구장 아이에프씨 칠 세, 부산 주니어 칠 세. 다음 경기 준비해주세요. 경기 삼 분 전입니다.
어. 나이스!
그렇지, 올라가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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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마지막 공격. 아.
자, 중간에, 중간에.
야, 야, 수비 없다. 나이스, 준표.
좋아.
아이고, 자르고 제발.
경기 종료 일 분 전입니다. 경기 종료 일 분 전 토스 조끼 착용까지 맞춰주세요.
됐다, 됐다. 골킥. 아니다, 잡았네. 아이고, 마지막 공격 가자.
자, 다 올라가자.
올려, 올려! 도...
그렇지.
넘어라. 됐다. 가자!
핸들 또 핸들인데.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어휴.
흔들린데.
다 올라가자.
빨리, 빨리!
시간 없다, 빨리.
주표 빨리! 재우 뛰어! 라인!
때려버려.
그래! 가자!
자, 각 구장 경기 종료해주세요. 각 구장 경기 종료.
아.